안녕하세요. 어, 태극도령입니다. 음, 그, 이 부가 되겠습니다. 어떤 거 이 부냐? 어, 그동안에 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선풀과 악플을 달아주고 있고 저에 대해서 보여주시는 관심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렸고, 또 어, 일부 삿된 무당들을 어, 제가 이제 피할 수 있는 방법, 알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방송으로 어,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있다고 했고, 또 이제 요 전편의 영상에서는 그 잘못된 무속인, 유명한 무속인한테 찾아가서 엄청난 그 굿비용을 이렇게 좀, 음, 갈취 당하다시피 해서, 어, 금전 피해를 보고, 또 신제자가 됐는데도, 어, 말문이 안 터지고, 음, 신제자기를 제대로 못 가고, 어, 있는 그런 분들 이야기를 이제 하다가, 어, 인사드리고 이제 이 영상으로 넘어왔는데요. 그 무속인들한테 피해당한 그 신명 제자는 얼마나 그 집안은, 어? 하늘이 무너지는 고통이겠습니까? 힘들고 괴롭고 몸, 무당되려면 몸뚱이도 아프고 금전풍파, 인간풍파, 온갖 풍파 다 겪고 나서 어디가 유명할까 잘할까 해갖고서 인터넷 보고 뒤져갖고 찾아갔더니 보니까 그냥 금전으로 뒤통수 맞고 신은 안 오고, 어? 바쁘다고, 어? 책임도 안 져주고 신경도 쓰지도 않고 굿비용은 엄청나게 비싸고, 굿비용이 비싼 만큼 잘 될까 싶어갖고 있는 돈 없는 돈 끌어 모으고 막 여기저기 대출 받고 해갖고 마지막이겠지 해갖고서, 어, 신굿을 받았는데 먹통이 돼갖고 아무것도 안 돼갖고 말이야. 응? 다시 술집을 나가든지 노래방을 뛰든지 식당을 나가게 되면, 응? 노래방이나 술집도 나갈 수 있는 사이즈도 안 되면 식당 나가야지 어떻게. 예? 그 힘들게 인생이 꼬이는 경우가 많아요. 돈은 돈대로 나가갔지, 여기저기 대출 받았으니까 빚은 갚아야지, 예? 월세는 내야지. 이건 완전히 지옥이에요, 지옥. 그런 지옥을, 지옥의 구렁텅이에 누가 빠뜨렸습니까? 일부 무당들, 방송 나와서 유명하다는 사람들이 그런 짓을 하고 있어요. 예? 여기 많이 와요. 그, 그 임꺽정 보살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조심하셔. 제가 지금 노리고 있어. 어? 조심해서, 당신 조심해서 무당짓 해먹어. 진짜로. 예? 당신한테 피해본 사람이 한둘이 아니야 지금. 예? 저는 그런 얘기 들으면 화가 나요. 같은 무속인으로서. 어? 아주 그냥. 예? 그런 사람들, 아무튼, 음, 그런 무당들 여러분들이 방송 보고 찾아가니까 그 발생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도 문제가 좀 있는 겁니다. 그거. 어? 물론 잘 되려고 믿은 죄밖에 없지만 잘 보고 믿으셔야 돼. 그렇게 사리분별 못하고 사람 판단 못하면, 에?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시려고 합니까? 어? 도 닦고 기도하는 거에 신경 쓰고 공부하는 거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응? 맨 외모에 신경 쓰고 술 좋아하고 술이나 먹고 다니고, 응? 이상한 뭐 방송만 찍고 있고 뭐 그러고 다니는데 뭔, 응? 도를 닦는다고. 무속인도 도인이나 마찬가지예요. 왜 도인이냐? 마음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도인이라는 거예요. 뭐 별거 있습니까?
기도하고 마음 닦고 살면 그게 도인이지. 여자 도인. 예? 근데 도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잖아. 돈 많이 버니까 그냥 막, 예? 외적인 거에만 신경 쓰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티비 보니까 유명한 것 같아가지고, 예? 신통방통하고 실력이 끝내주는 것 같아서 찾아갔더니 돈만 갈취당하고, 응? 그런 곳에 있다가 저한테 와서 하소연하고 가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어, 제가 지금 다 여기, 음, 메모리 속에 저장이 돼 있고 증거도 많이 가지고 있고, 어, 풀어놓으면 보따리가 한 보따리 나와. 대한민국 무당들에 대한 실체에 대해서. 근데 아무튼 누구라고 이야기는 안, 안 하고 돌려서 여러분들이 피해보지 않도록, 어, 이 방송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알아서들 조심하시고요. 어? 그리고, 어? 제가 티비 방송, 티비조선 거기에 나가고 나서 저를 저격하고 비판하는 무속인인 그게 많이 나온 거는 뭐 사실이에요. 저를 좋아, 좋게 안 보시는 무속인들도 좀 있더라고. 근데 저는 뭐 그런 거 크게 신경을 안 써요. 자기들이, 지들이 도둑이 재발 절리니까 태극도령이 한 말이 귀에 거슬리게 보이는 거겠죠. 어? 양심에 어긋나면 입 바른 소리 해줘도 안 받아들이잖아. 기분만 나빠하잖아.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어? 그리고 왜 그 사람들이 저를 뭐라고 하고 비판하고 안 좋은 시선으로, 어, 보는지, 예? 이해할 수가 없잖아. 왜 나를 지타하고 비탄을 할까? 지탄을 하고, 어? 그, 그거는 가만히 생각해봐요. 제가 전부 사기꾼이라고 한 것도 아니고, 어? 일부 무당이라고 했는데 자격지심으로, 어, 그러는 건지는 몰라도, 어, 일부 무속인이라고 분명히 했어요, 제가. 어? 근데 그거까지도 받아들이지 못하면은 할 말이 없잖아. 어? 그것까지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제가 하는 방송, 어, 입 바르게 여러분들한테 주는 정보, 이게 안 입고 느껴지면은, 어? 할 말이 없잖아. 그렇다고 내가 일일이 뭐, 이래서 이래요, 저래서 이래요, 일일이 계속 해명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느끼시고 판단하시기를 바라고요. 일부 무속인들이 저를 좀 디스하고 비하하는 경우도 조금 생기기는 했어요. 어, 저를 지지하시는 팬들도 많이 생겼고, 그 여러 가지 이제 그동안에 유튜브 방송, 그 다음에 티비 탐사보도, 어, 또 세븐, 어, 티비 그 조선의, 음, 소비자 탐사대 그 두 번 나가고 나서 좀 그렇게 조금 더 이제, 에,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리고 <clears throat> 방송 통해서 나온 무속 행위 중에서 <clears throat> 거기 티비 탐사, 아, 보도 씨에스아이인가 거기 <clears throat> 작두타기, 또 돼지 사실 세우기 등, 그리고 징에다 쌀 붙이는 거, 뭐 이거 숟가락 세우는 거, 뭐 그런 거, 어, 일반인이 할 수 있다고, 어, 인정은 하기는 해, 무당들도. 근데 작두의 의미, 그거를 아느냐? 맨 의미만 가지고 설명하고 있어. 의미만 가지고.
의미는 일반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아요. 의미는 알고 싶지가 않아. 그냥 섰느냐 안 섰느냐. <laughs> 근데 섰는데 이게 왜 섰느냐. 신이 와서 잡아서 쓴 거냐. 예? 안 보이는 뭐가 있느냐. 일반인은 그게 궁금하지. 사설 세우는 의미는 그냥 당신들이나 의미 공부해. 그냥 무속 박사가 되든지. 일반 사람은 돈 내고 사슬이 세웠으니까 숟가락이 섰으니까 어? 이거 신이 세운 거야? 신이 잡아준 거야? 그게 궁금한 거야. 근데 그거를 신격화해서 굿돈을 높이 받아먹고 막 작두 탈 때도 어? 그거 작두 탄다고 해갖고 막 천만 원씩 뻥뻥 뛰고 그 굿값이 그런 거를 이용해서 사기치는 무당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그런 차원으로 제가 방송을 했던 겁니다. 무속 세계를 비하하려고 했던 게 아니야. 일부 무속인들이 그런 것을 가지고 행위를 조장해서, 응? 사람들한테 굿돈 빼먹고 뒷돈 받아먹고 그런 것을 뭐라고 했던 겁니다. 잘 알아들으시기를 바래요. 쉽게 말하면은 제가 그런 방송에서 밝힌 취지, 예? 어느 정도 어? 맞다. 어느 정도 인정을 해야죠. 그렇잖아. 기분 나빠하고 저를 디스할 일이 아니잖아. 일반인이 세운 거하고 무속인이 세운 거하고 뭐가 다른 건지 그러면 자기들이 알아서 방송을 찍어서 해명을 해서 올리시면 돼. 저를 욕하지 말고. 태극도령 뭐 어떤 방송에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이렇습니다. 진짜 제가 칼날을 갈아서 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알아서 찍어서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또, 어, 여러분들 그, 그 전하고자 하는 말을 전하는 거니까 저를 꼭 끼워서 욕하지 마. 싸움 나니까. 싸움 나봐야 뭐가 좋겠습니까? 그죠? 저는 일부 무속인들, 삿된 무속인들이 하는 행위를 저는 공개를 한 거고 대한민국 무속인 전체가 그렇게 한다고 한 게 아니라니까. 절대로. 그러니까 꼭 뭐 할 때 태극도령 끌어들여서 욕하지 말라니까. 싸움 난다니까. 저는 얼마든지 토론하고 싸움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에요. 대한민국 어떤 무당이든 나는 싸울 수 있어. 어. 저는 막 그렇게 한 적이 없거든. 그렇게 뭐 고액의 굿비용 받은 적도 없고 사슬 가지고 뭐 한 것도 없고 숟가락 세우기로 신통방통하게 뭐 한 것도 없고 난 없어. 그냥 싸울 준비가 돼 있어. 태극도령은. 피곤하게 싸우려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저도 싸우는 거 좋아하진 않지만 저를 건드리고 그러면은 어쩔 수 없잖아요. 응? 저도 같이 그냥 그 사람 분석해갖고 저를 어, 디스할 만한 어, 자질이 있는 사람인가 아닌 사람인가 확인부터 하고, 아닌 사람이면 저도 계속 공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리고 판단은 시청자들이 하시는 거고, 시청자들, 저는 공익의 이익성을 위해서 방송을 한 겁니다. 역시 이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그동안에 어, 종편 방송에 나간 것도 공익, 어, 공익성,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고자 하는 취지로 나간 겁니다. 절대 무속 세계를 비하하려고 나간 게 절대 아닙니다. 절대로. 그 정도 꼭 알아주시기를 바라고, 일부 무당들이요, 일부 무속인들이 그런 거를 가지고 돈 벌어먹는 행위로 쓰고 있으니까 무속 세계가 썩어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걸로 인해서 상처받고, 어?
금전적으로 상처받고 타격받고 마음적으로 어, 상처받고 엄청 많아요. 지금도 계속 오고 있어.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내가 알려야 되겠다. 알려서 어, 이런 사람들한테 당하지 않도록 어, 알려야 되겠다. 그런 취지로 방송에 나갔던 거니까, 아, 그 잘못된 일부 무속인들의 행위로 금전적인 피해를 본 거, 그런 거를 갖다가 뭐, 에? 사기다, 어? 어쩌다, 어? 당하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이 방송으로 공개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유튜브 방송했고, 어, 또 운 좋게, 에, 그 티비조선에서도 이렇게 이제 운 좋게, 그 운이에요. 섭외가 들어왔던 거야. 그거 막 방송하는 거 보니까 뭐 거기 작가가 뭐 여기 신도네, 뭐 지들이 돈 내고 방송 나가니까 쉽게 그 방송처럼 나간 줄 아는데, 그거 돈 내고 나가는 방송 절대 아니에요. 그거는 지들이 한 것처럼 똑같이 그게 뭐 그 방송이 촬영이 된 건 줄 아나 봐. 절대 아니에요. 그거는 돈이 움직이는 방송이 아니에요. 그쪽은. 그쪽 사람들 제작자들이 들으면은 한심하게 보이는 거죠. 그 거기 똥밀림이나 그쪽에서는 돈 받고 어, 무당들만 계속 나오는 데는 돈 내고 하는 방송이고, 어쩌다가 무속인 한 번 나오는 거는 돈 내고 하는 방송이 아니에요. 그렇게 판단하시면 돼. 무당들만 전문으로 계속 나오는 데는 돈 들어가는 거야. 돈 내고 지들이 찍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곳에 가서 피해보지 않도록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그리고 일부 무속인들은 저한테 와서 자꾸 디스하지 마시고, 응? 일부 무당들 이야기한 거니까 자기가 자격지심에 의해서 저를 괴롭히는 것밖에 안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 다수의 공익성을 위해서, 많은 국민들을 위해서, 어, 무속인, 무속 제자, 무속에 이제 관심 있는 분들 또는 불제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어, 총대 메고 어, 욕먹을 각오로 제가 공개를 한 거니까, 이것이 저는 무속세계를 그나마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던 겁니다. 사실은. 어, 내가 일일이 찾아가서 무당들한테 당신 사기치지 마, 당신 왜 이렇게 비싸게 받았어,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못하는 거야 그거는. 자기들 그게, 예? 프라이드라고 얘기하는데, 비싸게 굿 뛰는 것도 내 프라이드라고 얘기하는데 그 사람한테 가서 뭐라고 할 수 있겠냐고. 바보 취급받죠. 안 그래요? 그런 사람들한테 이용당하지 않도록 나는 사람들한테 알려주면 되는 거야. 그러고서도 그런 현상이 벌어지면 어쩔 수 없는 운명이겠죠. 그것도 또한. 음. 또 그런 사람들 만나서 굿덕을 볼 수도 있어. 운 좋으면. 어. 다 뭐 굿덕 안 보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굿덕을 볼 가능성이 거의 없지. 볼 수도 있어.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저를 응원해 주시고, 어, 그렇게 이제 좋은, 어, 전화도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영상 밑에다가, 어, 리플도 달아주시는 분들 아무튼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또 아직까지 저를 모르시는 분들, 어, 또 이 무속세계에 대해서 아직, 어, 쓴맛을 보지 못하신 분들, 무속세계가 이런 좀, 음, 썩은 부분도 있다라는 거, 계속해서 제가 알려드림으로 인해서, 어, 당하는 분들이 없도록 계속해서, 어, 이거를 알려드릴 거고, 어, 아무튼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저 태극도령하고 웬만하면 싸움 붙지 않도록 태극도령을 거론해서, 어, 디스하거나 뭐 그런 짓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떤 무당, 어, 네, 뭐 댓글에 보니까 뭐 태극도령이 어디다 전화해갖고 뭐 욕지거리 했다고 하는데 그 목소리 절대 제 목소리 아닙니다. 제 거 영상, 유튜브 영상하고 그 전화 그거 공개한 그, 그 파일하고 그 들어보면 목소리가 달라요. 그거를 갖다가 또 태극도령이라고 음해를 조작을 하고 막 조작질하는, 어, 애들이 좀 나타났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는 저는 누구한테 전화해서 절대 욕 안 해요. 뻔히 통화하면은 녹음할 거라는 것도 알고 대화하고 그러는데 그 욕을 뭐 왜 해? 뭐하러 해? 저는 그런 거 한 적도 없고 하니까 아무튼, 음, 그런 음해는 하지 마시고 많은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도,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이야기 이, 계속해서, 어, 방송, 음, 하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